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목사 김목사입니다. 주아도 소개해.
안녕하세요. 저는 김주아입니다.
네.
저는 말씀 다 읽으면 선물 준대요.
<laughs> 어저께가 사순절이었죠. 어저께가 이제 사순절 시작인데 우리 반석위에 믿음으로 세우는 교회학교에서 이렇게 영아 유치부에서 말씀 묵상집을 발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뿅!
우리 주아랑 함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코 그만 파. 오늘은 2월 27일 목요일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가, 자, 한번 읽어볼까요?
짜잔.
앉아보세요. 따라해보세요. 그가 상처 입은 것은,
그가 아까 어제 읽었잖아.
아니야, 오늘 이거야. 2월 27일 목요일.
박수 세 번 시작. 자, 따라해볼게요. 박수 세 번 시작. 자, 말씀 읽도록 해볼게요. 아, 말씀 좀 읽자. 어우, 진짜. 박수 세 번 시작. 네, 재미없고요.
2월 27일 목요일입니다. 그가
자, 아이, 진짜. 자, 다시 집중. 박수 세 번 시작.
그가
상처 입은 것은
상처 입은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영아 유치부 선생님들 존경을 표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가 상처 입은 것은
그 상처 입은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짓밟힌 것은
그것이 밟힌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가 맞음으로
그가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었고,
우리가 평화를 얻었고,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이사야 53장
이사야 53장 5절 말씀.
5절 말씀. 아멘.
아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겠지만 말씀으로 이겨내시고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끝. 안녕. 안녕해, 주아도.
안녕.
자, 춤 춰볼래?
나도.
One, one, two, 말씀 춤 시작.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아이들조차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큰 것 같습니다. 좋아.